전기분 원가 명세서를 검토한 결과 오류가 발생했답니다. 그러면서 모든 관련 재무제표를 수정하는 문제죠. 그래서 틀린 금액이 삼백이십만 원, 그 다음에 올바른 금액이 이백삼십만 원 주어졌네요. 우리는 수정하는 순서 다 알고 계십니다. 제조원가 명세서부터 수정하시죠. 이런 순서로 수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아, 먼저 전기분 원가 명세서 클릭하시고, 예, 여기 보시면 아, 복리후생비가 삼백이십 대 있는데 이게 얼마? 이백삼십만 원이 되는 거죠. 아, 그러면 당기 제품 제조 원가가 얼마? 오억 오천으로 변경됐어요. 이것을 메모해 두시고, 그 다음에 우리 아, 전기분 손익계산서 가셔갖고 아, 이렇게 일 년을 초과할 수 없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여기 전기 해당 연도를 입력하시면 돼요. 그래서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제품 매출원가 여기 있죠. 이것을 클릭하시면 여기에 지금 당기 제품 제조원가 메모해 놓는 게 있었죠. 오억 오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억 오천으로 수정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뭐가 변동됩니까? 우리 당기 순이익이 변동되는 거 메모해 두시고, 그 다음에 우리 전기분 잉여금 처분 계산서 클릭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처분 확정 일자는 별도 수정할 필요가 없어요. 문제에서 주어지면 주어진 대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당기 순이익 여기 팔천칠백 십만 돼, 십만 원 돼 있죠. 이것을 상단에 불러오기 해갖고 어떻습니까? 우리 손익계산서에서 불러오시면 돼요. 팔천팔백 이거 확인, 확인되시죠? 그리고 미처분 이익잉여금 이것은 메모해 두셔야 됩니다. 일억 이천오백 이것은 재무상태표에 입력할 거예요. 결국 이제 재무상태표에 전기분 재무상태표 클릭하시고 맨 마지막에 여기 이월 이익잉여금 일억 이천오백 하시면 여기 아, 우측에 보시면 대차차액이 아, 제로가 된다는 거 확인되시죠? 여기까지 하셔야지 우리 완벽하게 전기분 재무제표를 수정한 것이 되는 겁니다.